엄마가 없어 밥대 밥 사다 가서도 어째서 젖도 안 뜯어놨냐.
응? 젖?
어제 젖을 안 뜯어놨어.
음, 엄니 다음엔 젖 떠놓을게. 다음에는 젖 떠놓을게.
아니 아까 지지리 그, 그렇게 갖고 와서 전에 다 땀으라고 몇 번을 아껴 그러는데.
엄니 명심했다가 다음에는 젖 퍼놓을게. 미안. 잘못했습니다.
그냥 가서 밥, 그 요만한 아까 저 그 탱에는 거기에다가 밥잔 다 먹었거든.
엄니 밥 요것이 다여.
예?
밥 요것이 다 다여. 솥에 있는 밥 이것이 전부여.
아야, 밥 내가 밥 따라, 따라고 안 하디야.
엄니 요것이 전부 다인데 어찌, 어찌까? 다음에는 밥 많이 할게.
아니 밥 따라 따라고 하라고 내가 몇 번 말했는데.
할게. 밥을 많이 한다고 했는데 이것밖에 아니네.
뭔 이걸밖에 아니여.
없어 밥.
밤을 내가 가갖고 얼마나 가라 이놈 갖고 이러냐. 이놈 나도 어떻게 나라지가 또 밥할래.
예, 그럽시다. 어쩔 수 없지 뭐.
아니 뭐 사람은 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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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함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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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지. 이거 뭔 짓을 해요 이러지.
예.
평생이네. 앞자서 서도만 안겨다서 입사합니다. 무지장 김정임이 잘못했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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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서해 주옵소서. 용서해 주옵소서. 잘못했습니다. 이마한테서 밥을 지어 안 질러서서 떠나 수가 떠날 줄을 모르는 미련한 인간입니다. 메아리었던 거에 이래하고 사서요. 일심삼매입니다. 고개서 주님 용서해 주소서. 주님 국도 안 따도 않고,
국도 없어. 국도 저거밖에 없어.
아니 국대를 안 하라고 국대를 하라고 그렇게 국도 안 따도.
어머니 다음부터는 꼭 그렇게 명, 명심했다가 꼭 그렇게 할게요.
습관은 없네. 시끄러워. 서서 할 것은 뭐 있고 명심한 거를 따로 있지. 한 방 일하면 한 방 일하고 한 방 일하면 한 방 일하고 한 방 제사 지내면 숟가락 얹어놓고 얻어놓고 거기 그가 딱 배겨져갖고 있는데 온 세상에 한 번 다니고 두 번 다니고 몇 번 다닌디 안겨서 전력을 해서 한 번 주면 두 번 주고 두 번 주고. 선서를 여서 선서를 여서 그럽니다. 아버지 한번 보자 먹고 알아란단 말이야. 선선저리 여서 그죠. 이쪽 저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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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 저쪽 잔지 그래서 주옵소서. 이 먹어서 대밥을 요새로도 언제서 쓸지 모르는 그 문장 좀 내가 가서 봐. 밖에는 거꾸로 이거 거꾸로 무슨 소리 하면서.